남자가 공들이는 여자의 유형은 단순히 끌리는 것을 넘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고 싶게 만드는 매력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남성들이 특별히 신경 쓰고 공들일 가능성이 높은 여자의 특징들입니다. 1. 독특한 개성과 매력. 자신만의 색깔이나 스타일이 뚜렷한 여성은 남성들이 더 알아가고 싶게 만듭니다. 특정 취미나 열정, 독특한 사고방식을 가진 여성이 남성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2. 쉽게 다가오지 않는 분위기. 너무 쉽게 마음을 열지 않고 적당히 신비로운 매력을 유지하는 여성은 남성들이 더 노력하게 만듭니다. 이는 오만함이 아니라 자존감과 품격 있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3. 지적인 대화 능력. 깊이 있는 대화나 재치 있는 반응으로 대화를 풍성하게 만드는 여성은 남성들이 더 공들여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게 합니다. 함께 있을 때 배울 점이 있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4. 감정적으로 성숙한 태도. 감정을 잘 다루고 갈등 상황에서도 침착하고 공감하며 소통하는 여성은 남성들이 진지하게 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정적인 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기 때문입니다. 5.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의 삶에 충실한 여성은 남성들에게도 소중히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런 여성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더 노력하게 됩니다. 6. 상호작용에서의 케미. 남성이 공들이는 여자는 단순히 외적인 매력뿐 아니라 함께 있을 때 자연스럽게 좋은 분위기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로의 반응이 잘 맞고 대화나 행동에서 호흡이 잘 맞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남성이 공들이는 여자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특별한 가치를 느끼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